저희 가족이고 한다면 당연히 이제 풀아치를 추천드릴 것 같아요. 임플란트 틀니를 위에 심는 임플란트에다가 한두 개만 더 추가를 하게 되면은 일단은 최소 숫자를 가지고 전체 치아를 커버하는 이제 풀아치 임플란트 치료가 가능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풀아치 치아는 임플란트 틀니처럼 넣었다 꼈다 하지 않고 전부 나사로 영구적으로 고정을 시키게 돼 있기 때문에 그 입안에서 빠지거나 떨어지거나 혹은 내가 힘을 준다 해서 빠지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임플란트 틀니의 경우는 풀아치 치아에 비해서 훨씬 더 잇몸을 넓게 덮게 돼 있거든요. 여기 보시는 이 위쪽 턱에 사용된 임플란트 틀니는요, 네 개의 딸까기를 착용을 해가지고 틀니를 만들었지만 어때요? 생긴 걸 보시면 위쪽 입천장을 거의 다 덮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반면에 네 개만 가지고 만든 풀아치 보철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똑같이 네 개를 심었지만 그 잇몸을 거의 틀니처럼 덮지는 않고 치아 부위만 이렇게 덮어주기 때문에 착용감이 훨씬 더 가볍고 발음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이런 것들을 봐도 네 개 심고 뭐 임플란트 틀니를 한다, 혹은 뭐 세 개 심고 임플란트 틀니를 한다, 저는 전혀 요즘 시대에는 맞지 않는 치료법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임플란트 틀니가 근본적으로 틀니가 가지고 있는 불편함을 해결해 줄 거라는 기대가 있으세요. 근데 저 역시도 이런 디지털 풀아치가 있기 전에는 임플란트 틀니를 어쩔 수 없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한 삼 년, 사 년 지나면 임플란트 주위염이 오시거나 틀니가 파손이 되거나 이런 식으로 불만족스러운 경험들을 너무 많이 하시는 걸 봐왔기 때문에, 그리고 또 거기에 더해서 최근 들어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적은 숫자 임플란트를 가지고 고정식 치아를 만들 수 있는 풀아치 치료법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임플란트 틀니가 틀니의 근본적인 불편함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치료법이라고는 생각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런 해결책을 찾는 분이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적은 숫자 임플란트를 심고 고정식 치아를 가져갈 수 있는 디지털 풀아치를 오히려 고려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